어느 고등학교 학생 100명의 수학 성적은, 자, 100명의 수학 성적을 확률 변수 X라고 놓을 거야. X는 평균이 65, 표준 편차가 요거인 정규 분포를 따른대. 여기까지 이렇게 지문 보고서 이렇게 쓸 수 있겠지. 이해됐어요? 자, 이럴 때 60점 이상 80점 이하의 점수를 받은 학생 수를 구하는 거야. 구해보자. 그럼 나는 얘를 어떻게 한다고? 사실은 이렇게 됐어. 이게 X야. 평균이 60이야. 65야. 평균 65. 그치? 근데 60점 이상, 60점 이상, 80점 이하. 이거의 확률을 구해야 되는 거잖아. 야, 이거 넓이 어떻게 계산할 거야? 우리 이거 확률 밀도 함수도 그때 무진장 복잡했었잖아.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그래서 나는 얘를 표준화시켜서 미리 계산하는 거에다가 집어넣을 거라는 거. 이렇게 계산해 놓은 게 있어. 이렇게. 자, 그럼 표준화를 시킬 거야. 이렇게 해서 Z로 바꿀 거라고. 자, Z. 오케이? 자, 용어 좀 설명할게, 하나. 얘는 정규분포라고 했잖아. 그치? 정규분포. 얘는 이렇게 표현하잖아. M, 시그마 제곱. 그치? 얘는 표현하는 게 있어요, 또. 얘는 Z지. 확률 변수가. 얘는 정규분포긴 정규분포인데 평균이 항상 0을 맞출 수 있다고 했잖아. 그치? 얘는 무슨 분포라고 하냐면 표준 정규분포라고 해요. 표준화시킨 거. 이해됐어요? 이름이. 얘는 정규분포. 얘는 무슨 분포? 표준 정규분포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표준화시킨 거. 이해됐습니까? 자, 얘도 정규분포, 얘도 정규분포야. 근데 얘는 평균 항상 0이야. 표준 정규분포. 자, 얘는 평균 항상 뭐라고요? 0이라고요. 자, 그러면 <clears throat> 물어보는 거는 뭘 물어보냐면, 자, 60점 이상 80점 이하의 점수. 자, X가, 자, 점수인데 60점 이상, 60점 이상, 80점 이하. 오케이? 60점 이상, 80점 이하의 점수는 몇 퍼센트인가를 찾아볼 거야. 이해됐어요? 자, 확률 변수를 여기까지 빼자. 100명보다는 수학 성적을 X라고 놓게. 이렇게 나와야지. 뒤에 수학 성적이 60 이상, 80 이하인 확률. 자, 그러면 이걸로는 현실적으로는 좀 어려웠잖아. 60 이상, 80 이하. 계산하기 어려웠단 말이야, 넓이가. 근데 나는 얘를 표준화 시킬 거야. 자, 표준화 시켜볼게요. P에 얼마를 빼야 되지? 표준화 시키려면? 평균을 빼셔야 돼, 평균. 자, 평균이 얼마야? 얘의 평균이. 65니까 얘는 얼마 나와? 마이너스 5.
얘는 65를 빼면 얼마야? 15. 여기까지 이해돼요? 그 다음 표준 편차가 얼마야? 5잖아. 표준 편차로 나눠야지. 얘가 Z가 되는 거야, 이렇게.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1 이상 3 이하구나. 오케이? 그럼 마이너스 1은 여기 있는 거고 3은 여기 있는 거잖아. Z가 마이너스 1 이상 3 이하. 이거는 표에 나와 있는 거야. 표에. 표준화 시킨 거야. 다 표에 나와 있어. 다 계산할 수 있는 거야. 그러면 나는 여기서부터 요 넓이를 계산할 건데 어떻게 계산하는지 봐요. 우선은 이거 넓이는 어떻게 계산할까? P에 요쪽 계산할까? 0서부터 어디까지? 3까지. 자, 0서부터 3까지 계산하고요. 오케이? 항상 표는 우측만 나와 있어. 왜? 얘가 좌우 대칭이니까. 그래서 항상 0 이상으로 나오는 거야. 이해됐어요? 자, 그럼 나는 요거 계산할 건데 이건 0서부터 마이너스 1까지는 어디? 0서부터 1까지랑 똑같겠지. 좌우 대칭이니까. 그래서 얘는 0서부터 1까지를 계산해주면 되는 거야. 이해됐습니까? 자, 그러면 얘는 0서부터 3까지는 표를 읽어주면 되는 거야. 0서부터 3까지는 0.4987. 됐어요? 그 다음에 얘는 0서부터 1까지는 0.3413. 이렇게. 됐어요? 자, 그러면 0.3413이니까 계산해주면 0, 0, 4, 8. 그쵸? 자, 그래서 얘는 84, 0.84네, 0.84. 그럼 이제 해석을 해줘볼까? 84%라는 얘기야. 84%가 이 점수대에 분포하고 있다라는 거지. 이해됐습니까? 0.84. 100분율 하면 곱하기 100 하면 84%. 이해됐어요? 자, 그러면, 자, 84%가 있으니까 전체가 몇 명이야? 100명이잖아. 100명에 84%. 이거 0.84잖아. 곱해주시면 얼마야? 84명. 아, 60점 이상 80점 이하의 점수를 맞은 아이들은 84명이나 됩니다. 이해됐지? 자, 자꾸 이게 여기서 계산하기 어렵잖아, 그치? 이거를 표준화시키는 거야. 우리가 계산하기 쉬운 걸로. 그러면 뭐든지 다 표준화시키면 다 계산할 수 있다는 거야. 오케이?